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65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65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너는 네 자리에 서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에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사야 63장과 64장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63장과 64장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기도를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고난의 역사를 통해 자신들의 죄악을 돌아보고 그것을 성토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듯 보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렇게 회개하며 아마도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을 기대하고 기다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과 은혜의 사건이었던 출애굽으로부터 탄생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다시금 구원과 은혜로 새로이 써주시겠다는 부흥의 말씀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랜 침묵 끝에 입을 열어 이스라엘에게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회개 기도에 하나님은 왜 심판을 선포하셨을까요? 하나님은 1절과 2절에서 하나님을 구하지도 찾지도 부르지도 않던 백성들에게 얼마나 열심히, 얼마나 스스로를 직접 드러내셨는지, 그들에게 얼마나 먼저 다가가시고 그들을 부르셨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손을 펴다, 2절에 있는 손을 펴다라는 표현은 대개 기도를 묘사할 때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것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로 손을 펴고 이스라엘이 기도하는 듯 하지만 그들에게로 손을 펼치신 하나님을 등지고 있는 이스라엘의 아이러니한 모습을 지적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을 원하는 듯한 모습을 취하고 있지만 정작 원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품고 기다리고 잘못된 길로 가는 백성들을 회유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기회가 주어졌을 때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본문에 나열된 그들의 죄는 이렇습니다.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였다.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았다. 이 모든 표현은 가나안의 제사의식을 비롯한 이교도적이고 주술적인 행위를 의미합니다. 특히 돼지고기를 먹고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았다는 표현은 그들이 율법을 위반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그들은 사람들에게 나는 너보다 거룩하니 나에게 가까이 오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연구하는 학자 중에는 이 말이 제사장이 했던 말을 인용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의 말과 행동과 태도를 비판하셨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제사장이든지 이스라엘 전체를 향한 말이든지 간에 이들은 스스로 구별되었다고 생각했고 취소될 수 없는 거룩한 자질을 타고났다고 스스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들의 이 모든 죄악된 행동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타인과 자신들을 구분짓고 자신의 거룩함을 지키고자 오만한 태도로 타인을 배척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7절 말씀에 따르면 이 모든 우상숭배와 교만과 하나님을 향한 능욕이 조상 때부터 있어 왔다는 오래된 죄라는 점입니다. 이 말은 다른 의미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매우 오랜 기간 동안 참고 인내하셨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유하고 부르시고 인내하신 시간이 세대를 거슬러 그 조상 때부터였다는 말입니다. 회개는 본질적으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회개는 열매 없이 이파리만 무성한 나무처럼 진정한 돌이킴이 없는 말뿐이고 일시적인 회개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의 우상숭배는 지독한 자기사랑과 교만과 무절제, 경솔함과 불신앙을 의미했기에 그 자체로도 큰 죄악이었지만 그것을 버리지 않고 드리는 말뿐인 회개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부르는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과 시내산 언약으로 맺어진 이스라엘, 영원한 다윗 왕조와의 언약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보장된 이스라엘이라는 착각 속에 빠져 하나님을 저버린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 소수의 하나님의 종들만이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기업을 얻을 것이라고 못 박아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누구일까요? 그 사람들은 이사야 57장에서 말씀하신 온유하고 겸손하고 야훼의 말씀 앞에 떠는 자들이며 42장에 기록된 대로 귀먹고 눈먼 백성들 중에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유일한 자들이었습니다. 이 아침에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잠자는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깨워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뿐인 회개, 지독한 자기 사랑과 욕심을 버리고 온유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그 앞에 떨며 순종하는 자, 귀먹고 눈먼 이 세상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형상을 발견하여 바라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전심으로 구하는 저와 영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먹이시고 우리를 흔들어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코로나 기간 동안 안일하고 게을러진 우리의 신앙을 합리화하지 않고 홀로 골방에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게 하시고 진정한 회개와 돌이킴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는 사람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